이십삼 장 말씀은 예수님의 일곱 가지 화에 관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심판을 경고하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오늘 일곱 번째 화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매우 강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매우 거칠게 이들을 향하여 심판의 경고를 하시는데요. 종교 권력자들의 위선과 교만의 정점에 해당하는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십구 절이죠. 화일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예나 지금이나 권력자들의 행태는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신들이 만약 과거에 존재했다면 결코 선지자들을 박해하거나 죽이거나 하지 않았다는 얘기인데요. 마치 오늘날 예전에 독립운동가들을 칭송하고 또 그들을 기념하면서 그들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권력자들과 비슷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만약 그들이 그 당시에 있었더라면 그들을 박해하는데 앞장섰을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은 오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똑같이 말씀합니다. 삼십일 절에 얘기하죠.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이들의 뻔뻔스러운 변명을 예수님이 들으시고 과거 선지자와 의인들을 죽인 자들의 자손임을 자백하는 것이라고 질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조상들이 다 이루지 못한 일을 너희들이 성취하라. 그런 얘기입니다. 경고의 말씀이죠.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오랜 역사 동안 차곡차곡 쌓아 올린 불순종과 폭력 위에 지금의 성전 유대교가 서 있다는 것입니다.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결코 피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릇이 채워지면 반드시 심판이 임할 거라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말씀하고 있을까요? 이 외식하는 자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못하고 예수님의 권위를 알지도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의 자리에 앉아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은 자신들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는 무서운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조상의 쓰디쓴 실패를 그대로 맛보게 될 거라는 것이죠. 예수님 얼마나 온유하시고 사랑이 풍성하신 분입니까? 긍휼이 넘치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런데 이십삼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매우 강하게 심판을 경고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분명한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하여 이 땅에 왔지만 그들은 스스로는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의 뜻을 잘 안다고 하면서 정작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보내셨을 때 그를 거부하고 배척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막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길, 구원의 길을 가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 길을 끝내 거절하고 거부하는 자들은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가지 못하게 하는 죄가 얼마나 큰 죄입니까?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끝내 주님의 부르심, 주님의 구원을 거부하고 불신의 길로 가고 또 다른 사람들까지 믿지 못하게 한다면, 믿음의 길을 가로막고 있다면 그 죄가, 그 심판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삼십사 절이죠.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과거에 하나님께서 보낸 선지자들과 의인들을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박해하고 죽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우리는 그렇지 않다. 우리는 조상들과 다르다. 우리가 만약 조상들의 시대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런 과오를 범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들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대적하고 죽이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십일 장에서 포도원 비유를 하셨죠. 포도원 주인이 열매를 거두기 위하여 종들을 보냈을 때 그 소작농들이 종들을 탄압하고 죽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보냈어도 똑같이 죽입니다. 그러자 그 다음에 주인이 누구를 보냅니까? 아들을 보내잖아요. 근데 아들을 죽인지 않습니까? 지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런 일을 벌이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삼십사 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과거에 너희 조상들만 박해하고 죽인 것이 아니라 너희도 내가 보낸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그렇게 죽일 거라는 것입니다. 똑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삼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아벨은 누굽니까? 가인의 동생이죠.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주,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여기 등장하는 사가랴는 역대기에 나오는 인물인데요. 성전뜰에서 살해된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아벨의 피로부터 사가랴의 피까지라는 말은 구약 전체에서 거절과 폭력에 피 흘린 의인들을 총칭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들과 의인들을 박해하고 배척하고 죽이는 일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이 언제까지 계속됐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까지 계속되고 있다는 얘기죠. 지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한 조상들과 다르다 그렇게 주장하지만 사실은 그들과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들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덜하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얘기합니까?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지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과거 조상들이 지었던 죄에 대한 그 죄값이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이 말은 곧 저주와 심판이 그들에게 대물림 된다는 것이 아니라 조상들의 죄 위에 차곡차곡 죄를 쌓아 올린 마지막 자손이 그 모든 열매를 거둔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의인들이 죽을 때 요구했던 신혼을 공의의 하나님께서 반드시 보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아주 강력하게 종교 권력자들의 위선과 교만, 그들의 죄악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심판이 임할 거라는 거죠. 그러나 이 말씀은 한편으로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여전히 그들을 향한 애정을 가지고 계시는 거죠. 강한 책망과 심판의 말씀을 들을 때야말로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삼십칠 절 이하에서 예수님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예루살렘은 의인들의 죽음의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종교 권력의 심장부라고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안타까운 마음으로 탄식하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죠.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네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늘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그들에게 인내하시는 아버지시죠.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반복적으로 거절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이스라엘의 배교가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사랑하는데 열심을 낸 반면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배교하는데 열심을 냈습니다. 이스라엘은 결코 하나님의 품을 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을 향하여 이러한 심정을 가지고 사람들을 불러 모으지만 그, 그 하나님의 사랑을 끝내 거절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 안에 들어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을 품고 사랑으로 그들을 세우려고 해도 끝내 그것을 거절하고 세상으로 세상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도 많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심정으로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사랑을 받고 사는 것만이 진정한 복의 길임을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품 안이 진정한 복인 줄 모르고 세상의 품으로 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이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이기도 하지요. 세상은 우리에게 진정으로 복을 주지 못하고 진정으로 구원해 주지 못합니다. 오직 주님의 품 안에 있는 것이 행복의 길이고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처럼 주님을 원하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삼십팔 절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하나님을 떠난 백성의 집은 황폐하게 될 것입니다. 삼십구 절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육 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육 절. 이 시편을 노래할 때까지 자신을 보지 못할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나를 보지 못하리라. 결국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떠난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거라는 거죠. 예수님은 긍휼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도우시고 구원하시는 분이지만 주님의 구원을 끝내 거절하는 자는 심판을 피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그들은 지도자들입니다. 인도자들이죠. 그만큼 책임이 크다는 거죠. 그들은 자신들도 잘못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주님께로 가는 길을 막고 있기 때문에 그 책임이 훨씬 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인도자들이죠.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우리는 인도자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내가 인도하는 사람들이 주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고 구원을 받고 주님의 은혜를 받도록 돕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길을 가로막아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